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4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귀한 은혜 주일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안식을 이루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또 생활의 한 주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기쁨, 은혜, 또 주의 평강으로 힘차게 우리의 삶의 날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긴 호흡으로 한 박자 빠르게. 1년 준비해서 10년 헤매지 말고 10년 준비 잘해서 1년에 이룹시다. 자주 후배 교역자들께 드리는 부탁입니다. 보통 우리가 어렵다라고 하는 내용을 좀 더 세밀히 따져보면 그 일이 어렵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한 준비가 덜 되었다라는 말이 맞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그 내용을 미리 잘 파악하고 있고 또 대처 준비가 돼 있다면 그것은 어려운 일이라기보다는 준비된 사항을 잘 실현해 이룰 수 있는 축복과 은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앞에 놓인 일에 대해서 미리 그리고 멀리 볼 수 있는 통찰력을 발휘해서 다가올 어려움과 고통에 대한 대처 준비와 심력을 가다듬어 놓는다면 그리 위축될 필요 없습니다. 내게 어려운 일이면 누구에게나 어려울 일이고 그것은 다만 내게 더 큰 기회일 뿐입니다. 요셉은 7년의 풍년 뒤에 온 7년의 흉년을 그가 우뚝 설 수 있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예지 능력과 그 예지 능력을 그냥 떠내려 보내지 않는 성실한 준비로 그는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이루실 일을 놓치지 않고 이루어 드렸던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잘 안 되는 경우는 잘 몰라서 그런 때와 생각은 잘 해서 길은 정했는데 그 길을 가는데 필요한 수고와 땀과 인내의 대가를 치르지 않은 경우입니다. 우리 삶의 일을 이루기 위해 우선은 지혜롭고 명석함이 필요하지만 그것이 다는 아닙니다. 우리 삶의 일은 머리로는 생각하고 손과 발로 이루는 몫의 합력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논리로는 맞는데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흘린 땀과 인내 속에 썩어 문드러진 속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랜 시간 속에 우리를 숙성시켜 익히시고 오랜 비와 바람에 노출시켜 우리의 속을 단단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준비로 인해 어느 날 높아짐과 낮아짐에 대한 그 어떤 경우도 두려움이 사라질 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의 뜻을 이루게 하십니다. 짠 간장에도 맛이 있고 맹물에도 맛이 있습니다. 현재 내게 주어진 그 어떤 경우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가 누릴 기쁨을 찾아 누립시다. 그래야만 우리는 오래 견딜 수 있으며 결국 그 견딤 가운데 습득한 우리의 강인함이 우리로 하여금 한 박자 빠른 준비가 되어 우리가 생각했던 자신의 능력 이상을 이루게 합니다. 긴 호흡으로 한 박자 빠르게 준비하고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기여와 공헌을 이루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도 은혜로 지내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속에 우리의 삶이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도움 그리고 사랑으로 남아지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름답게 사시기 바랍니다.